오늘 리뷰할 제품 진짬뽕. 그냥 진짬뽕이 아니에요.
불맛 불맛 진렬이는 불맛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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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렬이는 불맛.
오뚜기에서 또 오져버리는 신메뉴 굴 진짬뽕. 진짬뽕에 굴이 들어가 있어요. 오천사백팔십 원입니다. 빨간 국물이 아니라 하얀 국물 라면입니다. 면과 건더기 스프, 액체 스프, 굴맛이 나는 유상 스프가 아닌가 싶어요. 건더기는 해산물이 많아 보여요. 이 친구가 아마 그런 말린 굴 정도 되겠죠. 생각보다 국물이 훨씬 연해요. 그래서 굉장히 많이 느껴본 맛인데. 아, 요거 딱 그건데요. 나가사끼 짬뽕이에요. 아, 이 굴맛이 나는지는 잘 모르겠네요. 굴 건더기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아, 이거 그 어묵 그 굴인지 모르겠어요. 오뚜기의 굴 진짬뽕. 기존의 진짬뽕보다 조금 더 깔끔하고 개운한 그런 맛을 느꼈던 것 같아요. 나가사끼 짬뽕 같은 느낌인데 국물 맛도 묵직하고 굴소스 특유의 감칠맛과 씁쓸한 맛이 끝에 조금씩 몰려와요. 온전한 굴맛을 느끼기에는 역부족이었던 것 같습니다. 굴 진짬뽕보다는 그냥 진짬뽕이 더